Now playing in Whiteout.
마음속 응원으로 오늘 첫 번째 매치가 시작됐습니다. 자, 먼저 위는 프로토스 변현제 선수예요. 오늘 선수들이 차마 이 선수들 경기력에 압박을 받아서 지금 응원의 함성을 내지 못했거든요. 그 정도로 긴장감이 맴도는 경기예요. 자, 이에 맞선 빨간색 임홍규 선수입니다.
네, 승자에 대한 예측도 그리고 선수에 대한 응원도 예, 모두 다 마음속으로 하는 게 예, 진심을 담은 응원과 예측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음? 네. 그렇죠. 그 정도로 긴장감이 맴도는 거죠.
임홍규 선수가 어, 변현제 선수에게 시즌 오에서 삼 대 영의 스코어를 당했습니다만 영 대 삼의 스코어를 아, 당하기는 했습니다만은 아, 최근에 화이트하우스에서 프로토스전 승률 자체는 오히려 변현제 선수의 대저그전보다 조금 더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고 연습도 많이 해왔다고 합니다.
네. 시즌 오 때 임홍규 선수가 지금 영 대 삼으로 패배하고 난 이후에 한 시즌 쉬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그때 또 이 어, 좀 컨디션 조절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까지도 어, 가야 됐었는데 이제 뭐 상대를 찍어 누른다면은 뭐 그런 일 다시 또 생기진 않겠죠?
네. 어떤 작전을 좀 들고 나왔을지. 오늘 임홍규 선수, 오, 마산에서 와, 잘 오셨습니다.
마산에서 야, 가까운 데로 오셨네요.
네. 와, 그림에 소질이 있으신 분이네요.
네, 똑같죠? 이거는 누가 봐도 임홍규입니다.
네. 아, 이거 완전 작품이에요.
그러니까요.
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네.
네, 마음을 담아가지고 많은 분들께서 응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뭐 치어프 난리. 와, 여기 이분도. 아, 아니, 아니 약간 느낌 자체가 웹툰 작가 느낌이에요.
어, 그렇습니다. 작품성 있는 작품들이 오늘 굉장히 많은데요.
와.
여러 가지로.
네, 그렇죠.
예.
그 표정에 좀 여러 가지 의미를 담았죠.
네.
예.
사진 같은 이런 느낌이 듭니다.
네.
네, 똑 닮았죠? 예, 임홍규 선수의 그 아이, 아이디처럼 라바에다가 아, 합성을 하셨는데
네.
네.
정말 잘 그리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번 시즌 그리고 아, 팔 강에 지, 진출한 그 종족별로 좀 살펴보면 프로토스가 이경민 선수 이외에 뭐 올라가는데 좀 유력했었던 뭐 장윤철이라든가 도재욱 선수가 좀 떨어지면서 프로토스가 한 명밖에 없거든요. 예, 그 아, 프로토스의 허전함을 채워줄 수 있는 프로토스 진출자들이 오늘 나오게 될 건가 아니면은 다 떨어질 수 있나 예, 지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음. 네. 팔 강의 좀 밸런스가 좀 어떻게 될 것인지.
네.
오버풀 대 선포지.
넥서스 올려요.
마치 오버풀을 할 것을 알고 있는 듯한 그런 식의 빌드 구성입니다.
네. 들어가서 좀 확인까지 하고 있습니다. 드론 나오는 거 좀 보고 있고요.
네, 화이트하우스에서 좀 독특한 경기 운영들이 많이 나왔었죠. 여러 가지로 뭐 two gateway 출발해가면서 아, 리버를 활용한 이런 그 경기 운영도 좀 있었고요. 여러 가지로 이제 트리플을 가져가는 데 있어서 좀 개방적인 지역에 트리플이 있다 보니까 아, 저그의 공세를 수비적으로 방어해내기는 너무나도 어렵기 때문에 앞마당을 먹은 상태에서 병력을 쥐어짜서 아, zealot high templar dragoon observer까지 대동한 이런 한 방을 먼저 띄우는 이런 구성들도 많이 나왔었고요.
네. 네.
확실히 좀 불리한 어, 좀 부분이 있다면 뭐 거기까지 가지 않고 빨리 끝나는 게 뭐 최선이긴 하죠.
그렇죠.
뭐 도재욱 선수야 엄청난 물량을 바탕으로 해서 이 승리를 따내긴 했습니다만 저그의 방어력 자체가 조금 약한 건 사실이었거든요.
네.
계속 돌리면서 지금 확인하고 있고 트리플까지 올리고 있는 저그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트리플의 넥서스를 소환을 해놓고 거기에 빈집으로 돌아가는 아, 저그의 병력에 굳이 신경 쓰지 않고 한 점 돌파를 아, 이악물고 시도를 해서 끊임없는 물량으로 뚫어내는 이런 도재욱 선수 스타일이 또 있는가 하면은 굉장히 견제 위주로 플레이해가면서 저그가 확장 지역 쪽을 수비하는데 어려움을 겪게 만들면서 결국은 말라 죽게 만드는 이런 어떤 그 플레이도 좀 있었는데, 일단은 변현제 선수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좀 그 후자에 가까운 이런 경기 운영을 하는 선수거든요.
네. 계속 돌려주면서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뭐 two gate로 시작을 해주면서 상대를 괴롭힌다거나 혹은 뭐 셔틀을 동반한 그런 플레이를 해주면서 상대를 괴롭히는데 아, 좀 자신이 있기도 하고
네.
네.
보여준 것도 많았던 선수죠.
앞마당 쪽에서 lair 올리고 있고요.
아이고.
어, 한번 걸렸어요.
네, 한 자리에서 제자리에서 빙글 한번 돌다가
오, 때려가다가.
한 방이죠.
방향 전환하다가
네, 오!
결국은 많이 두들겨 맞고 죽었습니다.
네, 앞발에 터졌습니다.
네.
정찰 병력 끊어냈고요. 코어 올라가고 있어요. zealot 한 개 달립니다. 위로 올라가요. 센터 쪽으로 지금 트리플을 지은 상태이고요.
그래서
Lair tech 개발도 계속 진행 중.
일단 본진과 앞마당과 가까운 지역에 추가 확장을 해내고 있습니다.
네, zealot 뒤쪽으로 다시 뺍니다. 한 개 더 추가해주고 있고요.
예.
Stargate 올라갑니다.
일단 뭐 정면에서 나올 수 있는 공발업 zealot에 대한 신경만 좀 제대로 쓰게 된다면 또 이 공격적으로도 활용될 수 있는 그런 위치죠.
네. probe가 이제 잡혀 끊겼기 때문에 zealot 하나만 달리는 게 아니라 두 기까지 모아서 상대방의 추가 확장 지역 그리고 지금 가지고 있는 어떤 병력 구성의 실체를 좀 알아보기 위해서 예, 올라갔습니다.
네. 오, 저리 모아놨던 걸로 좀 에워싸면서 자, 정리해줍니까?
네.
두 개 터져요. 저글링으로 잡아먹었습니다. 하나 더 나오죠. Lair tech 완성됐고요.
네.
예, 뭐 일단 빠른 히드라는 아니구나 라고 뭐 생각할 수 있으니까요. 뭐 좀 더 이 많은 저글링들을 잡아냈으면 좋았겠습니다만, 예, 서로 시야가 없었죠 지금은.
네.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나무 주변에 아이고 살짝 숨어 있었는데 걸렸고요.
봤어요. 네. 숲 쪽에 좀 들어가 있는 거 확인했고요.
네. 저글링이 이제 zealot 둘 정도 끊어 먹었으면 바깥쪽으로 나오겠지 이런 생각을 했을 텐데.
와. 오. 네. 굉장히 좀 민첩하게 컨트롤 해주면서 zealot 끊어먹었습니다. 세 개 잡아냈어요.
네.
미니맵에 잠깐 비쳤을 텐데 시야가 워낙 좁으니 말이죠.
네.
예, 바로 캐치를 해냅니다.
네.
놓치는 거 없이 들어오는 zealot들.
정리해주겠습니다.
Zealot 두 기 잡으면서 소모된 시간에 하나 정도 더 어, 견제를 지금 찔러 넣기 위해서 움직일 거다라는 거에 대한 예상을 머릿속으로 계속했고요. 끊임없이 달립니다.
네.
네, 그냥 corsair가 나오는 시간에 어, zealot이 또 달려서 입구 쪽에 저글링 들어오는 것을 어, 일단 뭐 두려워하지 않고 zealot들이 하나 혹은 둘까지 계속 지금은 나오면서 어떻게든 지금 흔들어 보기 위한 이런 플레이를 해주고 있어요.
네.
자, 저글링들은 나가 있죠?
예, 그리고 나서 난입 시도를 했었는데요.
어?
어, 두 개 들어가요.
네.
예, 이제 컨트롤 하느라 히드라 한 기를 컨트롤 못했죠?
네, 그리고 나서 overlord 끊긴 다음에 zealot 두 기까지 지금은 대동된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은 멀티태스킹 싸움인데요.
네. 히드라 나오기 시작하고요.
네.
드론으로 바리케이트 치면서 어, 하나 더.
네.
자, 뒤로 한번 빼주고 있습니다. 맞은 거 하나 터졌고요.
네.
여기서 zealot 정리해주고 있는데요.
네.
Overlord까지 찍고.
네, 저글링들 두 기가 난입돼서 들어갔습니다만은 역시 이제 corsair가 좀 살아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zealot이 두 기가 있었기 때문에 이 지역 컨트롤 하느라 저글링 두 기는 금방 잡혔고요. 원래 히드라가 나옴과 동시에 히드라를 좀 펼쳐놓게 되면은 이후에 뭔가 corsair가 오랫동안 활동하기 좀 어려운 상황이 되는 되기도 하는데 아, zealot 두 기가 지금은 어, 동원이 돼서 견제까지 corsair와 함께 했었기 때문에 오랫동안 전장에 corsair가 머물렀고요.
네.
오, 생각보다 많이 뽑았죠. 다크 두 기면.
네.
다크 들어오는 거 지금 확인하고 몰아내고 있습니다. 일꾼 피해 없었어요.
네.
어, 한 개 살렸네요.
오, 예.
네.
이게 두 기라면은 뭐 견제해 나가면서 최대한 살려놓고 뭐 다크 아칸까지도 상대 뮤탈 저격용으로도 예, 활용할 수 있으니까요. 최대한 살려야 되겠죠?
개방된 지역에다가 추가 확장기지, 그러니까 트리플 지역을 개방된 지역으로 선택을 해가면서 히드라 위주의 어떤 부대 편성으로 정면으로 들어오는 상대방의 병력을 아, 지상군으로 막아내겠다 이 생각을 지금은 하고 있었는데 수비 라인이 생각보다 좁기 때문에 뭔가 변현제 선수가 끊임없이 견제를 시도를 하고 있는데 수비를 좀 원활하게 해내고 있고요.
네. 내려가죠.
자, 그 와중에 아까 예, 목숨을 부지했었던 다크가 추가 확장을 좀 끊어줍니다.
어, 썰고요.
오, 그리고 병력 나오는 거 보면서 자, 뒤로.
네. 나오는 거 보고 지금
네.
그것도 체력 많은 다크예요.
네.
그래서 추가 병력 나와서 잡아먹습니다. 끊겼어요. Corsair 돌리고요. 우선 다크 견제.
꼼꼼하네요. 임홍규 선수가. 뭐 다크가 뭐 저런 식으로 아, 살아있다라는 것은 알더라도 병력 빠져나가 있을 때 저렇게 아, 빈집이 털리는 경우를 종종 볼 수 있는 건데 거의 완벽에 가까운 그런 수비를 보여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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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나서 이제 상대방의 체제 자체를 눈으로 이제 어느 정도 확인을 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corsair에 더 아, 자원 투자를 하지 않고, 야, 체력이 정말 아, 바닥까지 떨어졌었는데 또 집중력 잃지 않고 corsair 또 살려냈고요. 추가 확장의 여부라든가 뭐 이런 부분들을 지금은 옵저버 역할을 수행을 해야 되는 게 저 corsair와 dark templar의 어떤 역할이라고 볼 수 있는데 끊임없이 지금은 정찰을 지금 해주고 있었습니다.
네. 자, 끌어내면 센터 쪽으로 지금 보내고 있는데요.
네.
Templar 지금 네 기 정도 나와 있는 상황.
추가로 다섯 개까지 늘렸습니다.
자, 이게 또 이 넓은 공간에서의 그런 싸움을 유도할 수만 있다면 이게 프로토스가 괜찮은 싸움을 할 수 있겠는데 확실히 그 히드라 특공대들이 문제거든요.
네.
예, 이 커버해줄 수 있는 dragoon이 없는 상태라면은 괜히 함부로 나갔다가 zealot templar 조합만으로는 그냥 다 끊길 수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뭔가 게릴라전이 성공을 하려면은 이 High Templar를 중심으로 내가 스톰 쓸어 나간다라는 것을 액션을 보여주면서 에, 선발대 저 zealot들이 뭔가 확장 지역 쪽으로 어, 달리는 편이 낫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보거든요.
네. 네.
예.
Templar 지금 몰아내고 남아있는 Zealot 추격하고 있습니다.
네.
예, 지금 이 허리가 딱 끊긴 거죠. 어떻게든 zealot과 templar를 통해서 히드라 숫자를 좀 줄이려고 했었는데 소수 히드라로 스톰 두 번을 빼놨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생각보다 다수였기 때문에 zealot이 그냥 웬만한큼 소수라면은 어, 잡아먹기 위해서 같이 지금은 협력 공격을 좀 했었던 것 같은데 상대가 좀 생각보다 병력이 많았었기 때문에 예, 멀티 견제도 지금은 Dark Templar 하나가 숨어, 숨어 있는 데는 성공을 했고요.
병력 좀 몰아내고요. 네. 안쪽으로 좀 파고 들어간 상황에서 Zealot과 Hydra의 싸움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살짝 갈렸었던 zealot들을 살려오는 데는 성공을 했죠.
추가 병력 나오죠. 물량이 더 많아요.
그렇죠. 그리고 나서 네.
네. Zealot 끊어주고요. 추가 병력. 자, 물어뜯고 있습니다. Zealot 숫자 좀 줄었어요.
자, templar를 지금 엄청 많이 뽑아놨는데 또 이렇게 많이 뽑아놓다 보니까 그만큼 또 이 dragoon의 생산 자체가 조금 늦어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High Templar로 지금은 가장 이득을 볼 수 있는 게 어쨌든 그 좁은 구역으로 몰려서 들어오는 히드라 머리 위쪽에 High Templar의 Psionic Storm이 터지면서 요 병력들을 그냥 아, 깔끔하게 정리하는 것이 좋을 것 아니겠습니까? 안 그러면은 지금은 아, 드론 붙는 타이밍에 Dark Templar로 견제 지금은 해가면서 자, Dark Archon까지
네.
Dark Templar로 견제해가면서 어, 뭔가 빠르게 좀 Dragoon으로 어, 체제 전환을 좀 맞춰주는 이런 방법이 제일 좋을 것 같은데요.
Mutalisk 특공대 지금 다섯 개 정도 모으고 있어요.
네.
예, 아까 그 특공대라고 할 수 있었던 소수 히드라와 바통 터치를 한 거죠.
네.
그렇죠.
견제 이후에 templar를 끊어먹겠다인 건데 아, 뭐 이런 뮤탈이 나오는 그 시기 자체도 잘 알고 있다 보니까 자, 일단 다크 아칸 마나 채우고 있습니다.
네.
어우, Probe 좀 끊겨요.
네.
어?
자, Dark Archon이 준비가 돼서 전장에 동원되기 전 타이밍에 지금은 앞마당 쪽에 들어가서 견제하던 다크는 지금은 끊긴 것 같죠?
와우. 네.
예, 킬이 또 기록이 되어 있는 모습이었고요.
히드라는 입구 쪽 잡고 있고요.
지금 저 다크 아칸이 예, 원기옥을 모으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저희 히드라를 통해서 templar를 많이 잡았던 것도 아니고 지금 아, templar를 미리 여섯 개 정도 뽑아놓은 상태에서 마나를 채우고 있는 것이라서 이거 다 Maelstrom에 한번 뮤탈 걸리게 되면 이 히드라는 zealot dragoon이 templar 조합에 싹 녹아버릴 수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냥 스톰 두 번으로 Mutalisk를 다 녹일 수 있는 상황이 된다면 이후에 히드라는 아, Zealot High Templar Dragoon 요 조합에 상대가 안 되거든요.
공이업.
예, 그렇기 때문에 High Templar가 아 그리고 Dark Archon이 지금 해야 될 역할이 너무나도 크다고 보는데요.
어우.
자, 좁은 구역에서 네.
네. Templar를 끊고 지금 뒤쪽에 있습니다.
예, 홀드 눌러놨던 그 zealot이 길을 막았어요. 위쪽에, 나, 위쪽에 있었던 zealot 한 기가.
네.
네.
자, 다크아칸까지 활용할 수 있는 어, 요 시점이 되면은 뭔가 뮤탈리스크가 달려들었을 때 한꺼번에 좀 녹여내면서 아, 질럿 하이템플러 그다음에 드라군이 바깥쪽에 좀 넓은 지역에서 히드라와 맞상대를 하고 싶은 이런 마음이 좀 들 텐데.
하나 좀 빼고요.
예. 중앙에서의 그 힘싸움에 있어서 아 이거 템플 프로토스의 그 조합 자체가 꽤나 강력하기도 하고 저그가 테크 자체가 빠른 것도 아니거든요. 그렇다고 지금 세시 쪽 그 드론을 아주 빠르게 또 추가를 하는 것도 아니라서 이게 전투 집중력만 제대로 발휘한다면 프로토스 정말 무섭게 싸울 수 있겠습니다.
네.
네, 병력을 지금 구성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지금 뮤탈리스크가 어쨌든 그 이 동원되기를 좀 기다리고 있었던 것 같아요. 뮤탈리스크가 보여야 아, 멜스트롬으로 예, 한번 네.
어? 어, 하나, 두 개.
멜스트롬으로 한번 묶어놓고 한 번에 녹여버린 이후에 확 튀어나갈 텐데 지금은 계속 히드라 소수로만 예, 스톰을 지금은 빼먹고 있는 이런 상황이었고요.
네.
이게 너무 유닛들 간에 예, 지금 화가 나서 우리 게이트웨이 부수는 거죠.
네, 그냥 깨고 좁은 입구 쪽으로 돌다 보니까
네. 질럿이 지금은 캐논 주변에 옹기종기 모여져 있고 너무 오랜 시간 동안 갇혀져 있다 보니까 아, 이후에 러커까지 예, 동원이 되는 모습이었고요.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다라고 판단을 한 거죠. 게이트 깨고.
네, 지금 옵저버 깨주면서 지금 나오면 lurker
예,
네.
하나 더 있습니다.
진작에 더 일찍 나가서 저 러커들이 자리를 못 잡는 환경까지도 좀 구성할 수 있었는데 templar들이 너무 많이 좀 잘렸습니다.
네. Overlord observer 하나 나온 거 좀 터트려주고 있어요.
네.
노려요.
네.
templar가 없어요.
네.
네.
지금 lurker가 좀 많아가지고 갈려요.
아래쪽에 네. 자, 아래쪽에 하이템플러가 마나를 갖고 있는 상태에서 있었기 때문에 조금 더 집중력 있게 러커가 burrow되는 위치에다가 아, 스톰을 쓸 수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추가 병력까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Templar 두 기가 지금 앞에 자리 잡고 있는 상황이고 점사.
예. templar가 제 역할을 좀 못하고 있거든요.
Maelstrom.
게다가 이제 저격도 불가능하죠, 거의. 뮤탈리스크 저격도.
네.
이게 조금 더 넓은 공간에서 자리를 잡고 있었더라면 러커가 저런 식으로 자리를 못 잡았을 거고 갈팡질팡하는 아, 그런 상태에서 프로토스의 뒤를 따라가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었는데 아, templar 화력이 없었던 것이 너무나도 아쉽겠습니다.
네. 네. 자, 임홍규 선수가 입구 쪽 치고받고 좀 하면서 상대의 병력을 좀 갉아먹는 데까지 성공을 했고요. 추가 병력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 확장기지 잘 돌아가고 있어요.
네. 좁은 구역에서 너무 오랫동안 좀 갇혀져 있었기 때문에 에, 가진 병력당 좀 그 효율적인 전투를 하지는 못하는 이런 모습이었었는데, 자, 이제는 아, 병력을 가지고 저 조합된 병력을 가지고 어, 추가 확장 지역을 가져가야 아, 추후에 게이트웨이가 늘어나는 곳에도 어, 좀 자원을 투자를 해가면서 에, 유닛의 비율 자체를 좀 맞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추가 확장 공사 들어가고 있는 프로토스고 병력이 그쪽으로 향하고 있죠.
예. 자, 이게 templar가 핵심이어야 되, 되어야 되거든요. 이게 저글링 쪽을 봐, 저글링 쪽 업그레이드가 안 돼 있는 상태이고 방업도 안 된 저그란 말이에요. 이 침착하게 스톰만 제대로
네.
네.
사용을 한다면 히드라를 쫓아낼 수 있습니다.
네.
세기 templar 한 방,
Dragoon 비율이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에, Zealot 갖다 붙이면서 Dragoon으로 밀고 뒤에서 High Templar로 정리하는 요런 구도의 어떤 그 전투를 에, 계속해서 뭔가 시도를 해가면서 결국 요 넓은 공간을 확보를 해야 추가 확장 지역을 가져갈 수 있는 이런 상황이 될 텐데, 자, 이번에도 High Templar가 네 기 정도 동원이 됐습니다만 결국 상대방을 뒤로 미는 데는 실패를 했어요.
두 방. 네.
예.
추가 병력 합류하면서 입구 쪽 압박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임홍규.
예, 저그가 세시 쪽 확장을 가져가지도 이제 꽤 지났고 프로토스가 배가 고파지는 상황이 오다 보니까 templar의 mana를 모을 만한 시간이 없어요.
네, templar.
계속 시간에 쫓깁니다.
자, 뒤를 빼주면서 지금 mana를 모으고 싸워야 되는데요. 추가 병력이 지금 더 나오고 있습니다. 저그 지금 lurker도 정리가 좀 안 된 상황에서 자, 데미지 받아가면서 지금 밀어내고 있거든요.
네. 네, Zealot과 그다음에 이제 뭔가 High Templar도 어, 전장에서 이제 생산된 거는 있는데 뭐 다수를 지금 보유하고 있지 않은 이런 그 상황입니다.
네, 추가 병력 또
네.
조합이 완전 무너져 버렸죠?
나오죠. 조합이 좀 깨지고 인구수 격차가 이십 가까이 지금 벌어진 상황. 입구 쪽 압박은 계속 이어지고 있고 추가 확장은 프로토스 못 가져갔어요.
예, 이게 어쩌면 저 입구 쪽에 있었던 게이트 때문에 모든 것이 좀 일그러진 것 같은 느낌도 들거든요.
하이브. 네.
너무 화가 나서 지금 부수긴 했습니다만 이미 이런저런 유닛들이 다 잘린 상태에서 어, 좀 대처라서 좀 늦은 감이 있었습니다.
아우. 하나씩 끊어내면서 소모전 해주고 있고 옵저버 끊었죠.
네.
러커드에서 받쳐주겠습니다. 깊숙이 못 나와요.
Dragoon과 High Templar를 지속적으로 동원을 해가면서 수비를 해야 되는데
지지.
치즈 입구 쪽 뚫기 싸움에서 승리를 따는 임홍규 선수가 승자전으로 직행합니다. 아, 오늘 경기 운영 능력 굉장히 뛰어났어요.
예, 어, 오늘 임홍규 선수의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 보였었죠. 잠깐 그 보였었던 상대방의 그 zealot도 지속적으로 체크를 해가면서 아, 잡아주는 장면을 보였었고, 상대의 그 주력이라고 할 수 있는 빠른 여섯 개의 그 templar의 상대로 해서도 거의 스톰을 뒤집어 쓰지도 않고 오히려 다 잡아줬습니다.
네.
네.